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보라입니다.
보라야, 나 드디어 디오 육성 재료를 다 모았어.
어, 뭐야, 어떻게 다 모은 거야?
거래도 하고 이것저것 해서 겨우 모았지 뭐야.
그리고 내가 두 개 줬잖아.
맞아, 보라가 두 개 주고 세 개는 거래를 했다고?
그건 꼭 말해야 된다고. <laughs>
됐거든요. 하여튼 재료를 한번 볼게.
어?
여기 보면은 와, 재료가 장난이 아니야.
<laughs> 이것 봐, 내가 그때 다섯 개 필요할 것 같다고 했잖아.
설마 설마 다섯 개나 필요할 줄 몰랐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너무하다.
재료가 총 스물세 개나 필요해.
와, 이거 안 좋으면 진짜 항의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말이야. 하여튼 빨리 진화해볼게.
어?
이짜! 짜잔!
아, 이거 뭐야?
어, 고주와 똑같이 보라색이 아우라가 나오고 있어.
오, 그러네.
하여튼 육성이니까 우리 고죠 사토루하고 디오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
오, 둘 다 시간 멈추는 기술이 있잖아.
맞아, 누가 더 많이 멈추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오, 좋아.
그럼 바로 출발하자고.
오케이.
와, 시작이다.
오랜만이구만.
그러게, 진짜 오랜만에 왔잖아. 히히.
<laughs>
그럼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
오?
드디어 디오가 나오는 순간 있자. 그럼 공격 모션은 와, 장난 아니다.
와, 여기 무슨 페스티벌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디오가 이렇게 좋아져도 돼?
와. <laughs>
원래 이런 캐릭터는 별로 안 좋았잖아.
어, 맞아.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번에 완전 칼을 가른 것 같아.
좋은데?
와, 내가 만들기를 정말 잘했는데?
<laughs> 아이, 내 건데, 디오.
하하, 그럼 한번 스탯 볼게.
어?
데미지 구백사십오에 에스피에이오 레인지 삼십. 어? 데미지가 처음에는 그렇게 높지 않다.
어, 그러게.
이 정도면 요새 나온 캐릭터하고 거의 비슷해. 오성들 말이야.
어, 맞아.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원거리 에이오이 타입이야.
오,
원은 생각보다 넓고 괜찮은데?
그러네.
히히. 그럼 업그레이드 해볼게.
어?
이짜! 좋았어. 스탯을 보면은 데미지 삼천이백구십에 에스피에이오 레인지 삼십. 드디어 공격 모션이 바뀐다고?
어, 바뀌는 거야?
그럼 바로 볼게. 이짜! 그럼 공격 모션은 과연 어떻게? 오!
와.
와! 스탠드가 나왔어!
어, 진짜?
이짜! 와!
오, 정말.
대박 멋있다 진짜! 으라차! 어디 가냐? 꽝! 와!
<laughs>
잠깐, 위에 뭐가 또 나오는 것 같은데?
어, 그래?
잘 봐봐. 간다 간다 간다. 이짜! 이거 봐! 위에 회오리가 쳐!
와, 뭐야, 이거.
나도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장난이 아니야!
그러니까.
간다! 와, 진짜 멋있다! 그럼 스탯을 한번 볼게.
어?
데미지 사천칠백구십에 에스피에이오 레인지 사십! 레인지 증가했고요. 보면은 이렇게 원거리 에이오이인데 원크기가 엄청나게 커졌어.
오, 좋아지고 있어.
아까하고 비교가 안 된다고?
그럼 또 업그레이드 있자. 좋았어. 이거 봐. 데미지 만 사천삼백구십에 에스피에이오 레인지 사십이거든?
어,
딱 이 정도가 최근에 나왔던 신규 오성 스탯이야.
그러네.
그리고 여기까지 설치 비용이 만 삼천. 생각보다 조금 비싼데?
<laughs> 그러니까.
여기까지 쓸 거면은 디오보다는 신규 오성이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데 지금부터 업그레이드 비용이 칠만 오천 원.
오, 엄청 좋아질 건가 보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이제 시작이야.
그럼 바뀐 공격 모션은 과연? 와!
와, <laughs>
이제는 스탠드가 직접 가서 움직이고 있어.
진짜.
와, 장난 아니다. 다시 가주세요. 있자. 와, 이번에는 위에서 또 뭐 안 떨어지나?
<laughs> 어,
어, 없다.
잉? 뭐야?
그냥 스탠드 자체가 번개인가봐.
아까보다 조금 약해 보이네?
그렇지만 데미지는 장난이 아니라고?
<laughs> 그러겠지?
그리고 이거 봐봐. 디오가 지금 거만하게 서 있다고?
뭐야, 디오도 중이병이야?
하하, 거만하게 서 있다가 스탠드를 던져버리는 것 같아.
<laughs>
받아라! 그럼 스탯을 한번 볼게.
어?
데미지 오만 사천삼백구십에 에스피에이오 레인지 오십오. 그리고 이렇게 원거리 에이오인데 아까보다 원이 더 넓어졌어.
진짜.
와, 진짜 조조 캐릭들이 이렇게 좋아질 줄은 몰랐다고.
<laughs>
그럼 또 업그레이드 있자. 와하! 스탯을 보면은 데미지 구만 육천구백사십에 에스피에이오 레인지 오십칠 점 오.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거의 십만이네.
하하, 또 업그레이드 팔만 있자. 와, 데미지 이십육만 사천구백사십에 에스피에이오 레인지 육십삼 점 이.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업그레이드. 이거 하면은 분명 타임 스탑 기술이 나올 거라고.
오, 그러니까 스킬 빨리 보고 싶다.
있자. 데미지를 보면은 삼십사만 이천육백육에 에스피에이오 레인지 육십팔 점 이. 와, 그리고 역시 보면은 time stop ultimate가 생겼다고.
와, 오,
한번 써보도록 할게.
어?
그런데 내가 알기로는 이 범위가 전체라고 알고 있거든?
어, 진짜?
여기서 한번 써볼게. 무작정 업그레이드! 우와, 돈 많이 들잖아 생각보다.
<laughs> 근데 콩자 머리 좋네.
하하, 그럼 time ultimate!
<laughs>
와, 대박!
와, 뭐야? 와, 와.
엄청 멋있었어.
<laughs>
잠깐만, 지금 다 멈췄어? 안 멈췄어?
어, 확인을 못했네.
바보야, 그거 확인을 해야지.
아, 디오 감상하고 있었어.
어? 여기 멈췄어. 이거 봐.
어, 진짜?
그리고 아직까지 멈춰있어.
뭐 이렇게 길어?
와, 장난 아니다.
와, 와, 아, 아, 계속 멈춰있던 거구나.
이제 풀렸어. 그러니까 그럼 여기다가 고죠사토루 설치해주세요.
오케이.
와, 고조다. 히히. 받아라. 으라차차차차. 꽝.
와, <laughs>
그럼 스탯을 한번 볼게.
어?
데미지 이만 육백이십오에 에스피에이 육 점 오, 레인지 구십오. 와, 데미지를 보니까 오성하고 거의 비슷한데?
어, 그러니까.
설치 가격도 이만 칠천 원밖에 들지 않잖아.
오, 저렴해, 생각보다.
확실히 고조 육성은 저렴한 맛에 쓰는 거야.
<laughs>
그럼 한번 시간을 멈춰보자고.
멈춰볼까요? 간다, 도메인!
와!
오,
그런데 확실히 범위가 그렇게 넓지는 않고 육 초 정도 멈추잖아.
어,
이왕 육성 만들 거면은 고조보다는 디오가 훨씬 나을 것 같아.
어, 그러네.
그런데 총 설치하는 비용이 육십만 원이야.
육십만 원 너무 비싸다.
하지만 무한모드에서는 돈이 중요하지 않다고.
아, 그렇긴 하지.
히히. 앞에서 고조 오성으로 모아준 다음에 마지막에 디오로 멈추게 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
완전 환상의 짝꿍일 것 같은데?
그럼 간다고. Time stop ultimate. 왜 아직까지 안 되는 거야?
아, 너무 긴데?
기술이 좋은 만큼 재사용 대기 시간도 상당히 길다. 그럼 고조 스킬 다시 한번 써주세요.
그럴까? 도메인!
으라차차차차 모아주세요. 와, 여기 공간은 고조 거야.
<laughs>
그럼 이제 된 것 같은데? 다 됐다 이제. Time stop ultimate. 와, 장난 아니야.
와, 오, 근데 진짜 천국 같았어, 방금.
어? 천국 같았어?
어, 어.
와, 보라야, 나 진짜 만들기 힘들었는데 고생 끝에 낙이 온 것 같아.
진짜 내가 준 게 컸지?
그러니까 보라가 디오를 두 개나 줘가지고 쉽게 만들 수 있었다고?
아, 나는 만드는 거 포기야, 포기.
보라는 다음 육성을 기대하라고.
<laughs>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해요. 그럼 안녕!
안녕.